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필드에서 티샷을 하려고 뒤에서 방향을 딱 보고 쓸 거 아닙니까? 딱 섰는데 같은 동반자가 야니 완전 저 산망띠 보고 있는데, 어? 내 어디 보고 있다고? 내 저 핀 보고 쏠긴데 바로. 야, 아니 왼쪽으로 틀어야 돼. 왼쪽으로. 왼쪽? 왼쪽? 아니 아니 왼쪽으로. 왼쪽? 그래 그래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틀어 더 틀어라. 어, 어, 어 이상한데. 딱 서요. 막 옆에서 자꾸 얘기하니까 보고 있으면은 영 아니거든요. 와, 너무 이상한데. 야, 그대로 치면 된다. 치라. 그래, 이래, 아, 일단 칠게. 약간 이런, 예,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플레이어는 전데 동반자가 뒤에서 이상하게 섰다 해서 자꾸 야 틀어라 틀어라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얘기하면은 막 더 헷갈리거든요. 그거 안 맞아요. 그래 틀어서 치면 아예 처음부터 나와가지고 뒤에서 다시 보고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캐디 눈치가 많이 보인답니까? 예, 그죠. 캐디가 완전히 그냥 막 도끼 눈으로 막 샥 꼬라보고 있답니까? 진행을 빨리 해줘야 되니까. <laughs> 다시 풀고 할 그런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동반자가 보기에 답답해도 그냥 놔둬야 됩니다. 일단은 치고 나서 야, 니 너무 아까 오른쪽 보더라, 아까 뭐 너무 왼쪽을 보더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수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수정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는 것은 아주 과학적이고 전문적인 방식으로 접근하는 그런 연습 방법입니다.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자, 필드에서 일 번 홀, 이 번 홀, 삼 번 홀, 사 번 홀 막 치고 있다가 홀이 딱 밀려요. 앞팀이 이제 안 가는 거죠. 그 앞에 앞에 팀이 안 갈 수도 있고 홀이 딱 밀립니다. 그러면은 좀 이따 쳐야겠죠. 그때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뭐 사람이 이 앞에 비어, 홀 비어 있는데 이런 거 하시면은 진짜 바로 막 큰일 납니다. 진행이 많이 밀릴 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요렇게 하시면은 도움 많이 됩니다. 티를 꽂았죠. 뒤에서 이제 방향을 내가 볼 거 아닙니까? 어느 지점을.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클럽을 한 두 개 정도 더 갖고 와요. 그래가지고 이 클럽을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채를 댑니다. 채를 댈 때 보통 내 스탠스에 첫 번째 맞추고 아니면 공 뒤에다 맞추고 뭐 이런 걸 하는데, 그러시지 말고 공 앞에 앞쪽에다 맞춥니다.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맞춥니다. 맞추고 채를 하나 들고 대충 놔두고 어드레스를 일단 해봐요. 틀려도 되니까. 자, 제가 지금 맞겠지만 뭐 대충 뭐 이렇게 쓴다고 틀렸다고 쳐요. 완전 이상하게 쓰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대충 이렇게 잘못 썼다 생각하고 썼어요. 그 다음에 채를 제가 대보겠죠. 그러면 앞에 있는 채를 갖고 와갖고 채를 한번 대봅니다. 대충 이렇게. 대충 대보면은 그냥 육안으로 봐도 내 이 앞에 채하고 이 채하고 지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완전 이상하게 보인다 아닙니까? 이거를 대충 막 맞춰줍니다. 이 지금 채가 요 붙어 있으니까 왼발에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대충 맞춰줘요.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대충 맞춰줘요. 어, 그리고 뒤로 나옵니다. 물론 아까도 설명해 드렸지만은 앞팀이 밀릴 경우에 하시는 연습 방법입니다. 뒤에서 이제 나와서 봅니다. 어, 내가 지금 방향 잘 맞췄네. 근데 이, 이게 이제 이 채하고 이 채하고 두 개를 보면은 수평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인다 아닙니까? 그럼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일단 제가 맞춰 섰으니까 여기 다시 맞춰 서 볼게요. 요렇게 채를 두 개 놔두는 이유는 처음에 쓸 때 공하고 내 몸하고 간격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대충 서가지고 어, 이 채를 대충 놔두고 확인을 하는 의미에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드레스를 해봐요. 그럼 일단은 볼하고 몸하고의 간격은 맞겠죠. 그럼 이렇게 딱 쓰고 내가 처음에 설정했던 방향이랑 맞는지 한번 확인해봐요. 요렇게 돌려가지고 확인을 이렇게 해보면은 이상하겠죠. 문제가 있는 사람이니까 지금 이 연습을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럼 요래 맞춰 딱 쓰면은 뭐 내가 왼쪽을 많이 보는 스타일이다, 주변에서 니 왼쪽 너무 많이 본다 하는데 요렇게 해서 셋업을 해서 보시게 되면은 완전 오른쪽 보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나 이게 맞다 아닙니까? 이렇게 쓴 게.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스윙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치면은 피니시를 하는 동작에서 이 다리 쪽에 있는 클럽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섰잖아요. 그 다 쓰면 일단 이 채를 빼고, 치기 전에 이 채를 빼고 요 상태에서 공을 칩니다. 이거는 빼지 말고요. 이 앞에 채는 빼지 말고요. 공을 칩니다. 그럼 공을 친다는 것은 앞팀이 일단은 갔으니까 이제 캐디 언니가 사장님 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은 그때서 치면 돼요. 그러므로 이거를 에이밍을 연습하려면 같은 동반자들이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 사람이어야만 이런 배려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앞에 있는 채는 놔두고 그대로 어드레스를 합니다. 그 다음에 치는 거예요. 빠세! 아, 제가 지금 아직까지 발목이 완벽하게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스윙이 좀 어설퍼 보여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어느 정도 방향을 서는 거에 대한 자가주도 학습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홀이 비어 있으면 안 됩니다. 진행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앞팀이 밀릴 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앞팀이 근데 티박스에 있는데 내가 그 뒷팀인데 가가지고 티를 꽂고 하면 그 엄청난 큰 실례가 되겠죠. 많이 먹어! 바로 예, 큰 싸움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팀이 일단 티박스를 벗어난 상태에서 그 연습을 하시면은 마음 편안하게 내 문제점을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자가주도 학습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